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이 시간에는 뉴스를 보다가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합니다. 코스닥 상장사 두 곳 회계 부정 혐의로 금융감독원 현재 감리 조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이 뉴스는 3월 30일자 이데일리 뉴스에 나왔습니다. 금감원 조사 192939 공시심사실 회계감리 1929 총 6개 부서가 한꺼번에 전방위 조사하기 때문에 현재 거래 중인 코스닥 상장사 두 곳이랍니다. 회계부정 혐의 감리 진행 중이고요. 조만간 뉴스에 종목이 공개되겠죠. 그러면서 이 종목 아마 거래 중이 되겠죠. 자, 봅시다. 어떤 회사가 어떤 회사일지. 그동안에 적자였고, 회계 조작을 했고, 이제 최대 주주가, 1대 주주가 보주식을 팔았었고, 그동안 몇 년 동안 1,000억 원에 가까운 돈을 BW나 CB나 그런 걸 했겠죠. 조달했고, 아니면 3자 배정이나 그래서 빚 갚는 데 사용했다. 또 하나, 이 회사는 이제 부실주 회사를 확률상 시가총액이 뭐 500억 이하나 되겠죠. 인수합병하여 이제 거래고 유상증자를 연말에 실시했다 이 말이죠. 그 다음에 유상증자를 상승하자 이 주식을 팔았다. 자, 이 금감원의 목표는 좀비기업을 퇴출시키겠다 나왔는데, 자, 현재 이데일리 뉴스에는 종목은 당연히 공개가 안 되어 있죠. 조만간 실체가 나오겠지만 현재 이거 보신 대로 이 회사는 최대주주가 수년 동안 1,000억대 자금 조달에서 예를 들어 BW나 CB 그 관계 혹시 해당이 되는지 현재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갖고 계신 종목이 해당이 되지 않길 바라면서 한번 찾아보시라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종목은 연말에 거래고 유상증자했다. 이게 힌트가 되겠죠. 이 두 개의 키포인트를 하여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작년에 최대주가 바뀌었겠죠. 인수합병 이 세력이라 나오는 거 보니까 이 두 종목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혹시 해당 사항이 없길 바라면서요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